Close my eyes, 들려오는 바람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 It's alright, 두려워 말고 널 내게 맡겨봐. And come with me tonight. 모두가 잠든 이 밤에 비밀스레 열린 dreamy wonderland. 한 걸음 가까이 떨리는 맘을 숨길 수가 없어. 난 그곳으로 가. Ooh. 하늘 위 깊은 곳으로 닻을 올려 난 구름에.
저는 한 번씩 기차 타고 이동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기차를 처음 탔던 기억은 고3 때 친구와 함께 탔던 서울행 무궁화호였는데 서울을 가는 것도 처음, 기차를 타는 것도 처음이라 설레었었고 신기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직도 그때의 기억이 남아있어서 조금은 불편하더라도 그 느낌을 그리며 가끔 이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무궁화호는 언젠가는 없어질 텐데 그때 되면 그리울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몇 해 전 호우주의보 때 영월로 놀러 간 적이 있는데 불어난 계곡물에 차를 전손시킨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위험할 수도 있겠다 싶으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편입니다. 안 나가지는 못하지. 이번에 대관령에 눈이 올 거란 예보를 보고 대중교통으로 선자령 갔다 왔습니다.
Close my eyes, 들려오는 바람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 It's alright, 두려워 말고 널 내게 맡겨봐. And come with me tonight. 모두가 잠든 이 밤에 비밀스레 열린 dreamy wonderland. 한 걸음 가까이 떨리는 맘을 숨길 수가 없어. 난 그곳으로 가. Ooh. 하늘 위 깊은 곳으로 닻을 올려 난 구름의 바람을.
선자령은 2019년 가을과 2023년 여름, 이번이 세 번째 방문입니다. 백패킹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백패킹 성지라고 해서 한번 와봤었는데 와, 멋지더라고요. 처음에 같이 왔던 일행들은 각각의 이유들로 더 이상 연락하지 않는 사이가 되어 씁쓸하지만 이젠 다른 친구들과의 추억으로 채워진 곳이기도 합니다. 멋진 설경에 마음이 들뜨기도 했지만 함께 공유할 사람이 없어 허전한 마음도 컸던 여정이었습니다. 올라가는 길은 눈이 조금 쌓였을 뿐 수월한 편이었는데 단체 등산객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저도 아직 남들 앞에서의 촬영이 부끄러워서 신경 쓰이지만 다른 분들도 저 때문에 불편해하는 상황이 의도치 않게 생기기도 해서 유튜버들이 왜 사람 없을 때 촬영을 하는지 느끼기도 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그거 없었잖아. 진짜 유튜브 찍으시는 것 같다. 멋지다. 이런 데 봐봐.
저 아저씨 여기 카메라 동영상 찍고 있다.
상관없어요.
아, 아, 동영상 찍는 것 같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괜히 신경 쓰이게 만들었네.
그래서 아니요, 그래서 안 가고 있었어요.
고맙습니다. 솔직히 별 기대 없이 왔는데 진짜 이쁘네요.
선자령은 신선이 쉬었다가 가는 고개라고 합니다. 첫 영상에서 보여드린 대덕산과 함께 백두대간의 일부이고 한국에서 보기 드문 너른 초원과 큰 풍력발전기들, 탁 트인 풍경이 함께 잘 어우러져 멋진 풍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여름엔 푸른 초원, 겨울엔 하얀 설경이 매력적인 곳이라 굴업도, 비양도와 함께 백패킹의 3대 성지로 손꼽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가자, 가자.
너무 가지마 언니.
우와, 눈 많이 내려간다.
저 가운데 좋아. 더.
오, 여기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개를 조금만 이렇게 해봐. 사람들 추워서 올라오다가 포기했다는 사람들 많아. 바람이 너무 불어. 바람이 한 점도 안 불어.
아, 나도 이제 좀 평일에 다녀야겠다. 등산 오신 분들이 모여가지고 라면을 먹는 건 좋은데 아무데나 뿌려놔요. 그래서 쉬는 장소 가보면 전부 다 라면 국물이랑 김치 국물 자국이에요. 그것도 그렇고 사람들이 다니는데 그냥 다 주변에서 소변 보시고 하니까 오줌 싸고 그 묻어있고, 아, 너무 별로네요. 근데 산은 진짜 예뻐요. 젓가락 안 들고 와갖고 육개장 안 몰라 했는데 뿌려야겠다. 잠깐 쉬는 동안 텐트가 많이 생겼어요. 제 앞집도 이렇게 생겼고 점점 마을이 됐어요 이제. 네, 이모대로 계속 눈이 오네요. 다른 분들 좀 유튜브 보면 체계적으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제 친구들도 그렇고. 제 백패킹이나 캠핑의 스타일을 보실 건 없을 것 같고 제가 알려드릴 것도 없고 저는 그냥 막 다니거든요. 웬만하면 몸으로 때우자 하는 스타일이라 그냥 다니는데, 제가 백패킹을 좋아하는 이유가 풍경을 저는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산을 빨리 다니는 편도 아니고 좋은 경치를 보면 계속 거기에 발이 묶여 있어요.
정상을 가면 내려오기가 싫더라고요. 저는 너무 이쁘니까. 이렇게 힘들게 해서 올라왔는데 이거를 정상 찍었다고 그냥 내려가는 게 너무 아깝고 싫더라고요. 그래서 백패킹을 시작했는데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보여드리면 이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너네 집 어디야? 기울었다 근데? 그래? 좀 더 가볼까? 저기? 여기?
또 가운데는 오빠?
우리 집 여기야.
어?
여기 안 가면 사진도 하고 엄청난
저희는 뭐 하냐면 일단 본사가 배에 들어가는 레벨 게이지, 그러니까 탱크 같으면은 탱크 로우랑 하이랑 레벨을 알리는 레벨 게이지 그런 거 만드는 애 많고, 저희는 이제 배를 새로 만들잖아요. 새로 만든 배에 이제 따로 뭐 장비를 추가할 게
아니, 좀 심한데? 그거는 자기의 그거
이제 대관령 마을 휴게소 내려가는 길인데 진짜 한국 안 같지 않아요? 다른 나라 온 것 같아요. 뒤에는 이래요.
Just imagine, just imagine, just imagine. 한여름밤의 꿈처럼 달콤한 dreamy wonderland. 다시 또 설레어 까만 밤 별빛이
여기 시내버스가 10시 40분에 오거든요. 그거 놓치면 한 2시간, 3시간 더 기다려야 돼요. 10분, 딱 10분 남기고 도착했어요. 보면서 촬영을 좀 더 할까, 한 3시간 늦게 가더라도 했는데 배터리도 별로 없고 그냥 빨리 왔습니다. 이제 강릉으로 넘어가서 짬뽕 순두부 한 그릇 하고 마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긴 시간 속에 간직할 나만의 dreamy wonderland.